몇 개야?
음악 좀 고를게.
아, 우와, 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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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W, W. 뭐라는 거야?
우리 교전이 너무 좋은데? 근데 둘 존나 잘하는데? 헤드를 존나 까리하게 맞춰.
아.
잡을만한데?
근데 이거 질 수가 없는 거 알지? 사운드 나왔다. Heaven, heaven. Main이네?
뭔 heaven이야, 이
<laughs>
너도 나처럼 한쪽만 끼고 아니야?
여길 벗어나면 누군간 죽어.
아, heaven 아니었어? Heaven 사운드인 줄 알았는데?
됐다.
작전 개시.
핑?
아, 씨발! <laughs> 오딘이었네.
좋아.
Nice. 하나 더. 왼쪽에 하나 더. 오딘일 거야, 걔.
위에서 나면 아쉬운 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좋아.
<laughs> 오른쪽에서 온다.
제발, 씨! 미친.
아, 이것도 클립으로 담아놔야겠다. 아, 너, 아, 너 확실하냐, 클립?
아니, 뭐야, 씨발.
아니, 클립?
확실하긴 아니, 씨발, 다 잡을까 하고 했는데, 이 씨발.
<laughs> 아, 클립 확실하냐?
아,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씨발. 폭발딱이었는데.
아, 야, 확실하냐? 나 이거 좀 사줘라.
필요한데.
뭐야, 너 돈 없구나.
300원 없는데? <laughs>
<laughs> 그러네.
있어야 주지, 이런? 야, 아이소 있어, 솔직히 총 안 사, 씨발.
눈 깜짝할 사이.
아니, 계단 때문에.
안녕.
와, 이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레이너 들어올 것 같은데? 어.
꼴 좋다.
레이너 나올 것 같다.
드디어 나 없다고 울지 마. 간다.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아!
어!
오이!
<laughs> 아, 야, 팀 되면 한번 가실?
아, 아쉽냐? 팀대면 한판 할까?
아니면 지금 풀렸다는 가정하에 그냥 가?
아, 그냥 가? 아, 팀대회를 해? 아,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오케이, 오케이. 멀리, 멀리, 헬리빌리, 헬리빌리, 헬리빌리.
아이, 그냥 가버려.
민가버리요.
저쪽 페이드는 너무나 사악한 존재야.
슥.
그녀의 광기를 끝내야만 해.
끄대그. <clears throat>
아, 근데 요즘 찡, 아니, 찡 폼 빨딱이더만. 찡 조준점 쓰고 있어. 그래서 나 지금. 아, 근데 찡 조준점도 좋지만 그냥 점 조준점이나 쓸까? 아, 찡으로 갈까? 찡으로 간다.
Mic off. Mic on.
찡준점으로 갈게. 찡준점.
이럴까? 럴킹이란 생각조차 안 했어.
살려주세요.
와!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야, 뭐지, 뭐지, 뭐지?
이거지 마.
어이! 뭐다, 이 새끼야!
재장전 중.
그냥 뒤질 각오로 트레이드 나가는데, 오히려 좋아.
앞장서도
아, 좋았는데?
피 많이 깎았네, 그래도. 아니, 나 안 보고 있었거든. 안테나 그냥 몸은 가 있는데 맵, 미니맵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씨발 그냥 쐈는데 헤드 맞아. <laughs> 그래, 후 쐈는데 뭐 헤드네?
<laughs>
<laughs> 어, 헤드라인 잘 맞춰라. 잘 안 돼. 야, 그냥 한 대도 안 맞아가지고 바로 팬텀 삽. 안테나에서 질 자신이 없다, 나 그냥.
아, 지금 폰 빨딱이야?
그거 모르겠고, <laughs> 뽀록샷을 죽인 거라 모르겠고. 납둔이 나가버려. 오, 씨발. 빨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엄폐물 생성. 불안정화 개시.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죽어 임마.
했는데?
아니
아, 내가 뒤도는 놈 죽여버렸잖아.
폰 빨딱인데 그냥?
내 온 힘과 목숨을 바쳐 너희 지켜주겠어.
아니 애들 왜 다 뭐만 하면 초보 flirting 하는 거야? 개빡치게.
근데 괜찮으세요? 저도임. 열심히 하봅시다.
열심히 해야겠지.
세이리트 벽을 산다. 정형 방어구를 산다. 끝.
음? 뭐니?
야, 벽 어디다 설치하는 게 좋냐?
모르겠다. <laughs> 여기서 세이지를 해본 적이 있어야 말이지.
어. 그냥 여기다 그냥 설치해버릴까? 상대 오는 거 느껴지니?
그것도 괜찮고. 미드는 안 돼.
여기 지붕 위로 그 지붕 위로 갈 수 있냐? 너가 있는데 <laughs> 여기서 벽 써가지고 이렇게
이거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어.
갈 수 있네? 뭐 개소리 아니야?
A를 가야 할 거. 아니다. 여기야.
미사일 발사.
어, 뭐야.
좋았다?
잡았다.
폭발물 전개.
좋았다 연홍아.
미사일 발사.
어이.
좋았다.
좋았다.
어깨 상대 보이고.
어, 이거 잘하면 올라갈 수 있겠는데? 못 올라가네.
그건 안 되고.
충전. 이러면 다 보낸
나이스.
반갑다. 반가우니까 죽어야겠지. B에 오멘이라고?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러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내 땅에서 내 법대로!
씨발.
오멘은 왜 B에 있는 거야?
아, 나 근데, 나 스프레이 잘 썼다.
공수 교대.
헤드 두 대 맞췄는데, 스프레이로. <laughs> 레전드.
좋은데?
아, 내가 데드록 자꾸 저거 스프레이로 잡았으면 됐는데, 아, 아깝다. 죽여야지, 오면 죽여야지. 아니, 오면 클래식한테 진다고?
어...
적군이 한 명
표적 처치.
가자.
남았습니다.
A 가자. B였어, B였어. 쟤 B였어.
A에서 적 발견.
미사일 발사.
나이스, 좋았다. 붕을 떼버려, 이씨. 싸가지 없는 새끼. 어딜. 땅.
난 내 소명을 알고 있어.
<laughs> 아, 좋은데?
좋았다.
아니, 확실히 그냥 우리 둘이 다 하네, 게임을.
아니, 미드 가서 두 명 죽인 거 맛있었는데.
음. 연막 꼬라지 봐라. 이거 우리 연막이네, 이거에다가. 아, 망했네.
아, 우리 엄마가 이렇게 간 거야?
어.
싸가지. 아, 씨발. 아니, 나 스킬 쓰고 있었는데 싸가지.
헤드샷. 셋이다. 금방 오지.
근데 사실 여긴 그냥 데드록 그거 깔리기만 해도 그냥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이걸로
야, 들어가자.
모든 미사일 발사.
존나 이상하게 갈기했는데 알파노.
디오스.
더 잘 숨었어야지.
어? 아니 이게 내가 맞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헤븐 헤븐.
나이스.
오? 쉣.
승리.
아니 내가 죽어야 돼 근데? 아니 나 숨어 있었는데 그거 궁 맞았어 씨발 레이즈가.
<laughs>
나한테 쏘려고 쏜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나한테 쏘려고 한 거 맞는 것 같긴 하다. 사이트에 던져. 좋았다.
야, 414점.
세이지는 나한테 맡겨. 보이는 족족 그 벽들을 죄다 박살낼 테니까.
벽을 박살낸다는데 너? 그거야.
그 이거지.
나 A 갈게. 나 혼자 있는 거 맞아?
그러니까. 얘 사운드 많은데?
저리 꺼져. 여기 총.
미드 볼게? 디맥 반갑고.
아, 메이플 이렇게 해야지.
빰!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여기 스파이크야.
아, 그래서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밴달이 있네.
좋아. 널 시작.
밴달을 줬는데 저 새끼가? 공짜로?
아, 레이나, 나한테 레이나 밴달이었구나.
야, 공짜 밴달 맛있는데?
밴달 들고 셰리프한테 털렸죠?
야, 뭐 아니 나도 돈 존나 많은데? 이 형들이 뛰면 뛰고 이 형들이 걸으면 걸어. 그렇지? 야, 나 태호는 못 이겼. 조심해! 아이스 형님 봐야겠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나 바이스 형님이랑 태호랑 싸우는 거 보고 싶어.
아, 형아, 죽여버리면 어떡해.
태호 내가 병 느끼게 만들었어.
아, 근데 바이스 샷 개질이던데요, 너가?
야, 임마, 야, 내가 이따가 보여줄게. 나도 샷 개지렸거든, 아까.
아, 그거 보여줘?
어, 내가 보여줄게, 이따가.
너 태호 잡은 건 까롱해?
아, 태호 잡은 것도 그렇고, 아까 3명, 1대3 한 것도 개지렸어.
아, 세 명 잡은 거?
와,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다 셰리프나 보니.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씨.
거기.
아, 피가 좀만 있었어도.
이중이 했잖아.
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
왜 다 뒤지는데?
잘 숨었어야지. 스파이크 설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내가 4kill 했는데 좀 해줘봐. 나 4kill 했어, 얘들아. 씨발.
레이나 처치.
이봐, 117? 114 떴고. 어.
누가 이걸 예상했대? 나야 나.
오잉? 뭐야?
저 내가 왜 맞아?
스파이크 설치.
설이 되면 안 되는데 말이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이씨, 못했다. 아, 한 대 맞추면 됐는데, 아.
다시 한 번만 돌아와줘.
적 체임버가 멀리선 강해 보이지만 가까이에선 우리처럼 피흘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It's raining all day.
깊게 들이쉬.
I
어, Z 연막 쳤는데?
조심해라. 괴물 간다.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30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재장전 중. 어디 숨었어? 한 명 발견. 놈들을
위장 순간이동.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호호.
아, 뭐야, 지금 아무것도 안 해도 끝내냐?
차가운 어둠 속에
어디서 똥총이 나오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리 비켜!
<laughs> 야매야, 걱정하지 마.
좋았다,
내가 해결했잖아.
좋았다.
어,
네, Z가 점프해서 보이긴 했다.
어, 내가 해결했잖아 결국.
아, 저 새끼 존나 잘해. 개짜증나. 뭐, 친구한테만 진짜 10번 죽은 것 같아.
재장전 중. 한 명 남았습니다.
이겼잖아. 걱정하지 마.
그거야. 이거야.
막판은 이겨야지 아무래도.
날이 아니다. 뭐, 날이었던 적도 없지만, 아유.
아, 너 잘하잖아. 그게 뭐가 문제야?